우드 캠핑 박스 만들기. 야, 보셔요. 이케아 가서 요것은 무엇이냐? 어, 이것은 다들 아시는 이케아 홀 수납장. 만드는 거는 간단한데 저는 이제 이걸로 뭘 할 거냐, 어, 캠핑 척박스인가 뭔가, 아무튼 요즘에 이제 우드로 캠핑 가서 테이블 겸 수납 겸 요걸로 이제 하나로 다 할 수 있게끔 만들려고 하는데, 어, 연구 중입니다. 네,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만들면 되는데, 저는 이렇게 만들기만 할 게 아니라 좀 캠핑을 가서 활용을 할 수 있는 걸 지금 구상을 하고 있어요.
출근해서 캠핑을 갈 준비를 합니다.
어, 요거는 지금 재료를 준비를 했는데 이케아에서 수납 홀을 사가지고 요거를 이제 캠핑 박스를 만들 거예요. 이 안에 요거는 지금 오십에 사백삼십 요렇게 사이즈를 맞춰서 재단을 했고요. 요걸로 캠핑 집에서는 그냥 이거만 사용을 하면은 뭐 다른 보강을 안 해도 튼튼한데, 캠핑을 다니려면 좀 보강이 필요하고 딱딱한 그 뭐 무거운 짐이나 이런 거를 실어야 돼서 이 안에 우드로 좀 보강을 해서 튼튼하게 만들 겁니다. 이렇게 지금 이 안에 부속 같은 경우는 다시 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아직 완성은 아닌데 일단은 이제 요런 느낌이죠. 요런 느낌. 이런 느낌에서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반대쪽도 똑같이 열 거예요. 그래서 평소에는 수납을 할 수 있게끔 하고, 여기에는 이제 좀, 어, 고정을 하나를 해서 이렇게 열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. 한번 아직 부속을 다 달진 않았어요. 또 사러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느낌은 요런 느낌. 네, 부품이 와서 부속을 다 연결을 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딱 고정이 됩니다. 다리를 안 받치고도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려서 고정을 합니다. 자, 이런 느낌으로 상판은 이렇게.
그러면 테이블이 엄청나게 길어지죠. 한 일 미터 이상의 테이블이 길이가 나오기 때문에 캠핑을 한 여섯 명이서 할 수도 있는 테이블이 됩니다. 네, 완성을 했어요. 자, 요렇게럼 이렇게 딱 네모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이 이제 양쪽 날개를 펴, 요렇게럼 이렇게 피면 이제 지금은 매장에서 잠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요렇게럼 찍은 겁니다. 이렇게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캠핑을 가 볼까요? 안에는 헬로 네이처의 보냉백이 들어가고요. 대부도로 고고고. 안보현이 갔던 캠핑장은 안 가고 그 옆에, 자, 이렇게 도착을 합니다. 이렇게 이제 텐트를 치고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설치를 한 후에 고기도 굽고 예쁜 아가랑 놀아도 주고 캠핑을 신나게 즐겨줍니다.
맛있겠다.
도담이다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네, 캠핑을 즐기고 나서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좀 놀다가 석양도 좀 보고 그리고 하루를 잘 놀다가 집으로 옵니다. 뭐 인생 뭐 있나요? 이렇게 사소한 걸로 행복을 느끼면서 사는 게 코로나를 이기는 방법이고, 어, 적은 금액으로 뭐 이케아 가면은 뭐 이거 사면은 한 삼만 구천 원? 어, 사만 원이 안 돼요. 근데 이제 내가 손수 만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뭐 손재주가 있으신 분이나 이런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척박스, 캠핑용 척박스 우드로 된 거는 아, 미친 가격이더라고요. 뭐 제일 싼 게 뭐 십오만 원, 이십만 원, 비싼 거는 뭐 오륙십만 원, 미친 거 아니야? 그 정도 하더라고요. 네, 오늘은 캠핑을 간단하게 즐겨봤고, 어, 집에 가기 전에 카페에 와서 한번 커피도 먹고 이렇게 휴가를 즐기면서 집에 갑니다. 감사합니다.